팀도 잘 나가니까
자, 세트 스코어 1대1입니다. 1대1. 1대1. 자, 결승도 남네요. 3세트 경기입니다. 3세트. 3세트. 서브. 빛고을 서브. 연타. 음매 나왔습니다. 음매. 연타. 그렇죠. 치죠?
다시 해, 다시.
자, 만들어줘야 돼요.
다시.
굴렸죠? 왼발 됐고요. 아, 연타만 넣네요.
가운데, 가운데.
헤딩. 랠리 길어요. 첫 점을 누가 내나요? 발코. 자, 1대0 앞서는 성남파워. 자, 1대0. 가운데 권호 선수 잘 받았고요. 조금 멀어요. 없죠? 잘 잡아줬죠? 세타가. 살렸죠? 세요, 세. 아, 잡아줬죠. 1대0. 바로가 굴렸죠? 섰어요. 자, 발코공이죠? 아, A 좋죠? 자, 터치업 2대0. 2대0 앞서는 성남파워. 용광 형님 서브. 잘 됐죠? 없어요? 자, 권호창 형님. 자, 안전하게. 직접 밀었죠? 헤딩 붙었어요. 잡아주면 돼요. 아, 직접 쳤어야 되는데 아깝습니다. 2대1. 자, 빛고을 서브. 빛고을 2번 서브.
시작이다.
아, 됐죠? 액션 됐어요. 아, 이거를 직접 날리네요. 자, 2대2. 자, 2대2입니다. 2대2. 헤딩 붙었어요. 너무 붙었죠? 맞아요. 뒤로 뺐어요. 자, 살리나요? 자, 권호창 선수 수비 좋아요. 터치 되나요? 세요. 백헤딩 넘었죠? 자, 2대2. 아, 못 맞췄네요. 자, 3대2. 자, 3대입니다. 3대2. 다시 한 점 앞서는 성남파워. 권호창 2번 서브, 하이 서브. 헤딩 리시브. 아, 발대네요. 터치아웃.
아니, 한글이 없어.
3대3.
안축으로 대도.
자, 3대3 동점입니다. 빛고을 서브 3번. 이찬호 선수 서브. 자, 드라이브성 서브예요. 잘 받았고요. 붙었죠? 아, 연타로 먹죠? 좋아요. 가운데 연타. 4대3. 3번 서브입니다. 3번. 깎았어요. 자, 약간 치우쳤죠? 자, 빼. A 가나요? A. 연타. 잡았어요. 아, 발코를 먹죠? 자, 5대3. A 발코. 다시 살아나나요? 성남파워. 자, 3번 서브 5대3 2점. 깎았어요. 아, 서브 좋죠? 네트 걸릴 뻔했어요. 3단. 자, 찬스볼이에요. 발코 가나요? 발코! 터치아웃! 자, 다시 벌리네요. 6대3.
6대3 리시브. 가운데로 빼나요? 직접 잡았죠? 아, 직접 넘어가네요. 다이렉트 킬! 헤딩. 수비 됐고요. 놓나요? 말코! 너무 가까이 있었어요. 7대3. 아우, 감독님 박수 쳐요. 요번에 좋았나봐요. 자, 7대3.
자, 수비 하나만 더.
7대3. 자, 긴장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최희수 공격수 서브. 3번 서브. 깎았죠? 이번엔 좋았어요. 리시브는. 살렸습니다. 자,
아, 긴장해, 긴장해.
수비로 버텨야죠. 되나요? 살렸어요. 좋죠? 나이스. 아, 이거 2점짜리예요. 김영광 선수 2점짜리. 좋아요. 자, 코트 체인지 되네요. 코트 체인지. 자, 서브 깎았죠? 흔들렸어요. 자, 좀 멀어요. 됐죠, 수비? 섰어요. 공은. 연타! 아, 깎았죠? 기세 올라가네요. 9대3. 9대3입니다. 자, 서브 계속 넣고 있어요. 최희 선수. 깎는 서브. 자, 요번엔 잘 잡았죠? 놓나요? 없어요. 자, 넘겼죠?
콜을 해줘, 콜을 뒤에서.
아, 터치아웃 한 점 만에. 9대4. 역시 저력있습니다. 광주빛고을. 자, 9대4. 5점 차이네요. 잡을 수 있을까요? 헤딩 리시브. 밀었죠? 터치 1, 2. 자, 찬스볼이에요. 찬스볼. 자, 붙었죠? 세타 좋아요, 이번 건. 아, 터치. 아, 나연 맞았죠? 헤딩 리시브. 좋아요. 조금 머네요? 깎았어요? 되나요? 헤딩. 3단.
연타! 아, 살렸죠? 아, 잘 쳤죠? 노련하게 발코로 툭! 연타! 아, 세컨 토스! 랠리 또 길어요. 됐죠? 살리나요? 살렸어요. 권호창 선수. 아, 네트 맞고 살리네요. 랠리 길어요.
천천히, 천천히. 차분히, 차분히.
천천히. 찬스볼! 백! 아, 백발코 성공하네요. 와, 저거하고 쓰러져요. 열대 번 지금 랠리가 됐어요.
성공하고 기쁨에
자, 10대 4 입니다. 자, 특파원 오셨습니다. 특파원.
공주 서브, 고공 서브.
아, 서브.
자, 공종이, 영석이, 아, 예.
회전. 좋습니다. A, 헤딩. 아, 좋아요. 아, 그냥 넘어갔죠?
다시 영석이 놓고 찬호,
밀었어요. 잡았어요. 백! 발 됐죠? 멀어요. 자, 이거 잡나요? 잡았죠? 없어요. 헤딩. 좋죠, 헤딩. 발코. 아, 살렸어요. 끈끈하죠?
넘기고, 창이 잡고, 공주 쓸 아, 공주와 이거 발코다.
빅골드. 아, 발코 가나요?
발코로 발코. 100%
아, A 꺾었어요.
발코가 들어왔습니다. A 발코.
꺾었습니다. 11대 4. 자, 11대 4입니다. 혈투예요, 혈투. 랠리가 길어요. 자, 11대 4. 많이 벌어졌죠? 헤딩 리시브 잡아주나요? 붙었죠? 이번 좋아요? 밀었죠, 그냥? 아, 점수 11대 5. 11대 5. 많이 지고 있습니다. 6점 차이. 자, 기적이 일어날까요? 서브. 자, 잘 붙였죠? A 꺾나요? 낮아요. 일단 수비 됐고요. 없죠? 살리나요? 살렸어요. 아, 욕심 부렸어요. 11대 6.
광주빛고을 서브. 회전 서브 들어갔어요. 라인 안에. 일단 놨죠? 놓나요? 되나요? 되나요? 마이! 아! 좌수비한테 맡겼어야 되는데 아깝습니다. 12대 6. 자, 3점 남았습니다. 우승까지는. 게임 포인트 3점. 12대 6. 서브. 밀어넣었죠? 아, 점수죠? 12대 7. 투원 쓰러졌습니다. 부닥쳤어요. 네트하고.
네, 시간 하시는 걸로. 네.
자, 메디컬 타임 끝났나 봅니다. 12대 7입니다. 12대 7. 빛고을 서브. 아, 13대 7이네요.
여기가 먼저 서브 넣으셨어요.
챔피언 포인트까지 13대 7입니다. 2점 남았습니다. 성남파워는. 칼같이 보시는 심판님. 이 점수 크죠? 서비스 아웃. 아, 일단 됐어요. 수비. 넘기고요. 7. 연타. 됐어요. 살살 오죠? 멀어요. 깎았죠? 아, 그냥 넘어가네요. 잡았죠? 백! 어우, 좋아요, 수비. 아, 연타로 점수 먹네요. 13대 8. 아직 불씨는 살았습니다. 5점 차이. 13대 8. 그냥 오픈 서브 주죠. 노멀 서브. 연타. 아우, 수비 됐죠?
에이, 발 됐어요? 섰죠? 공은 섰어요? 아, 조금 덜 붙였죠? 나가네요. 13대 9. 13대 9. 자, 타임 블루는 성남파워 감독님 타임!
형, 내가 잡을 정도면 뭐 다 지치겠지 뭐.
네. 마음으로 밀어. 나 잡아놓게 돼.
오케이.
자, 1시간이 넘는 혈투입니다, 지금.
그렇게 하고.
퉁퉁 이건 안 될 거 같아.
그래요.
자, 아직 파워는 여유 있습니다.
아, 알았어.
챔피언까지 2포인트 남았습니다.
오케이.
2포인트.
다리 할 적에는 공 리시브를 해서 그 세타 쪽으로 당겨. 그래야 공간이 크단 말이야.
둘, 셋!
자, 13대 9입니다. 13대 9. 3번 서브, 이찬호 형님 서브. 밀었죠. 좋나요? 백발코! 아, 점수죠. 자, 14대 9입니다. 14대 9. 챔피언 포인트입니다. 이제 챔피언 포인트. 아까 체이스 공격수 서브로 재미 많이 봤어요. 성남파워는 7점 이상 냈어요. 자, 다시 서브. 깎았죠? 이번에 리시브 좋았죠? 헤딩 됐습니다. 자, 번호창 세컨 토스. 잘 붙었어요. 아, 발 맞았네요. 터치아웃. 자, 15대 9. 챔피언 포인트. 자, 챔피언. 제천 청풍. 네. 자, 챔피언은 60대부 챔피언은 성남 파워가 되겠습니다. 자, 인사하러 오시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광주 빛고을 성님들도 고생하셨습니다. 심판님도 고생했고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심판님 고생하셨습니다.
성남 파워 화이팅이야.
자, 챔피언. 자, 화이팅합니다.
파워 화이팅!
우와, 축하드립니다. 챔피언 포인트.